자, 두산에너빌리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많이 뛰었는데 많이 죽었다 그렇죠. 이게 루마니아의 원전 산업을 따냈다는 어, 일조 이천억 규모의 원전 리모델링 계약을 따냈다는 소식이 올라갔는데, 뭐 아무래도 빠지는 거는 정치권의 밉보인 거지. 뭐 그렇잖아. 이게 원전 정책 자체가 윤석열 대통령의 제일 정책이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아무래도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나가리 된 시점에서 애지간하면 탄핵 당하겠지. 지금 애지간하면 민주당 쪽에서 정권을 잡는다고 쳤을 때 민주당이 싫어하는 거야. 그러니까 민주당이 굉장히 싫어하는 거예요. 자, 이전에 문재인 대통령도 뭐 영화를 한 편 잘못 봤는지 뜬금없이 탈원전 하자라고 이야기했죠. 공론화도 제대로 안 하고, 예, 뜬금없이 그냥 하루아침에 전 세계 최고 기술력을 날리고 그때 우리나라 수주했던 것도 많이 날렸어요. 그리고 이재명 당대표도 이거를 이어가면서 뭐 대선 때 아리백 뭐 이것저것 이야기들을 많이 했는데 친환경 재생에너지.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 원전을 아무리 계약을 따도 올라가는 것처럼 보여도 밑보여가지고 계속 기관이나 연기금 이런 것들에서는 이 원전주를 못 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후속타가 안 받쳐지면서 지금 못 올라가는 건데, 이러한 정치적인 상황을 고려했을 때 원전주들은 생각보다 오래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아래쪽에서 놀고 있을 건데, 다만 두산에너빌리티는요, 기업 재편에 대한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두산이란 기업 자체가 물론 근본은 원전이긴 하지만은 이 원전 산업보다 사실 두산이라는 회사 자체가 사실 친명계예요. 친명계. 어. 친명계, 친이재명 계열 회사예요. 우리 예전에 많이 시끄러웠던 이재명 사법 리스크 이야기할 때 성남에프씨 불법 후원 사태하면서 아직까지 재판 중인 거 있잖아. 이거 결국은 두산 사옥 변경을 위해서 성남에프씨에 후원금을 과도하게 많이 해서 이재명에게 삼자 증여 뇌물 아니냐, 이러한 이야기들을 많이 했을 정도로 사실상 두산은 친명으로 분류가 되어야 돼요. 그리고 두산 회장이 어 문재인이 탈원전 하더라도 문재인 지지한다라고 예전에 엄청나게 그거 해서 주주들한테 욕도 많이 먹었었던 그런 그게 이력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두산은 정권 교체가 되면 오히려 전반적으로 주가들이 한 번은 죽겠지만 다시 올라오지 않을까라고 보여져요. 그러면 대선 전까지 최대한 이거 밑바닥 찍고 저점에서 뭔가 무빙을 부으면서 제대로 한 방 들어간다면은 아마 두산에너빌리티도 위로 쭉쭉 올라가는 그 밑에 태풍의 눈에 타점을 잡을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그때까지 째는 동안에는 좀 최대한 매수 자금을 모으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두산에너빌리티 확실한 타점은요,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매일 아침 제대로 된 타점 쏴드리겠습니다. 어차피 지금 종목 바로 타점 안 잡혀요. 절대 안 잡혀요. 타점이라는 게 그냥 사면 됩니다, 얼마에서 사면 됩니다, 이렇게 나오는 게 타점이 아니에요. 디테일에 따라 다르고 시황에 따라 다르단 말이야. 이것도 제대로 이야기를 못하고 제대로 이해가 안 되는데 그냥 타점이 뚝딱뚝딱 한다고 찍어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자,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물론 제 자랑이긴 합니다만은 계엄정국 시장 얼마나 혼란스럽고 많이 힘들었어요. 근데 저는 이게 하나의 이벤트였단 말이에요. 왜? 일주일에 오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냈기 때문에. 자, 계엄령 십이월 삼일 열 시에 일어났죠. 오후 열 시에 일어나서 십이월 사일 새벽 한 시가 끝이 났단 말이에요. 그랬는데 그날 십이월 사일 수요일 아침에 저는 그냥 아침 영상 찍으면서 여러분들한테 그냥 대놓고 말했어요. 이거는 이재명, 한동훈, 조국 가야 된다. 얘네들만 뉴스가 나왔으니까. 그래서 장전에 그냥 한동훈 관련주, 조국 관련주로 일단 스타트를 끊었어요. 근데 전부 다 갭이 많이 떴어. 이재명은 전부 다 점상이어서 못 샀고요. 그래서 뭐 브이아이 가고 상한가 가고 그랬는데 얼마 못 봤어. 화천기계 상한가 갔는데 십이 퍼센트가 뭐냐. 어, 얼마 재미를 못 봤어요. 그리고 힘없길래 그냥 다 정리했어요. 해서 이십이 퍼센트 수익을 받고, 다음날부터 이제 이재명 주가 조금 살만한 게 보이더라고. 자, 이스타코 카스 역시나 장전에 보내드렸어요. 여덟 시 오십칠 분. 자, 카스 같은 경우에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했단 말이지. 어, 이날이 이날 마이너스 구 퍼센트. 어, 카스 점상간 다음날 마이너스 구 퍼센트로 시작해서 쫙 하고 올라갔는데 냅뒀어 그냥. 쫙 여기까지. 실제로 이날 정리를 했었으니까. 아, 진짜. <laughs> 자, 그 하고 보면은 이스타코도 많이 안 뛰었어요. 어, 이스타코도 점상한가 간 다음날 한 일 퍼센트에서 시작했단 말이야. 그래서 뭐 사자 말자 브이아이 가고 뭐 난리도 아니었는데 뭐 계속해서 납뒀고, 다음날은 사실 정치 테마주가 살만한 게 없어서 전부 다 계속 세게 위로 올라가니까 이스타코 카스는 이미 샀고, 그래가지고 그냥 어, 정치 테마주 아닌 걸로 사서 가볍게 한 팔 퍼센트 정도, 어, 수익을 냈어요. 어, 육, 팔 퍼센트 정도. 그리고 나서 이제 주말이 지나는데 어차피 주말에 냅뒀었어요. 왜? 어차피 탄핵 정국이고 계속해가지고 탄핵시켜라고 하고 하니까. 그때 안철수 당대표 엄청나게 이야기 많이 나왔잖아. 그래가지고 안철수 대표가 뭐 어쩌고 저쩌고 뭐 합니다 해가지고 월요일 아침에는 써니전자 들어갔어요. 알렙이랑. 그리고 동신건설이 이재명 대장주거든요. 그랬는데 아 들어갈까 말까 고민했어. 마이너스 구 퍼센트로 시작을 했단 말이야. 어 실제로 이날이지. 마이너스 구 퍼센트로 시작했는데 얘가 또 쫙 하고 힘을 세게 주는 거야.
그래서 아 조금 늦긴 했지. 그랬는데 그래도 브이아이 직전에 브이아이 직전에 들어간 거예요. 어, 십 퍼센트. 그래서 이렇게 세게 들어가니까 또 세게 올랐어요. 뭐 이스타코 뭐 또 올랐습니다. 한 종목으로 팔십 퍼센트 뭐 난리 났죠. 동신건설 브이아이 달성 뭐 투브이아이 크 하면서 그랬죠. 하고 다음 날은 어차피 동신건설을 정리해야 되는 날이었어요. 뭐 다음 날 이제 거래 정지도 되고 끝물이기도 하고 하니까 십이월 십일 날 코이즈까지 매수를 했고, 뭐 실제로 보면 계속해서 들고 갔었던 것들이 보입니다. 하고 나서 이게 화요일 성적표예요. 상한가 간 것 빼곤 다 정리를 했어요. 동신건설 정리하고, 안철수 관련주들은 제가 왜 정리한 줄 아세요? 안철수는 솔직히 냅뒀으면은 더 갔을 거예요. 보면 써니전자만 봐도 이날 정리한 거예요. 이날. 아, 이날 정리한 거예요. 이날. 어, 이날 정리를 했는데 이게 화요일이야. 이게 화요일. 십이월 십일 화요일. 이날 정리를 왜 했냐면은, 아, 그냥 안철수가 탄핵에 찬, 찬성할 수도 안 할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답답해가지고, 아니 주가는 본래 저렇게 어설픈 간 잡는 걸 안 좋아한단 말이야. 그냥 팔았어요. 동신건설은 다음날 거래정지니까 팔았어. 하면 육십삼 더하기 삼십칠 하면은 이게 백, 여기 이십 퍼센트 하면은 이게 백이십 정도 된단 말이야. 백이십 퍼센트 정리를 한 거예요. 어, 그리고 상한가 간 나머지 삼 인방은 수요일날 다음날 정리를 했지. 이거는 목요일이 마녀의 날이라고 선물옵션 만기일이기 때문에 뭐 끝물이기도 하고 해서 정리를 한 거예요. 결론적으로 이스타코 어, 이백사 퍼센트, 카스 어, 백사십일 퍼센트, 이게 두 개 더하면은 삼백사십오 퍼센트. 그렇죠. 거기에다가 코이즈 삼십오 퍼센트 하면은 이게 삼백팔십 퍼센트, 아까 백이십 퍼센트, 이거 두 개 더하면 오백 퍼센트. 여기에다가 노을이랑 그거 더하면 오백이십이 퍼센트인데 위츠 중간에 한번 상가하면은 오백삼십 퍼센트. 그러니까 계엄 정국이란 이벤트 때 일주일에 제가 오백삼십 퍼센트를 낸 거예요. 오백삼십 퍼센트. 어, 이게 되나요? 되니까 내가 <laughs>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나는 힘 몰아치는 걸 잘해요. 급등을 한 종목도 나는 불타기를 들어가는 걸 선호한단 말이야. 나는 떨어져서 밑바닥 잡는 거 그렇게 안 좋아해요. 지금같이 불안한 시장에 밑으로 더 빠질 수도 있는데 위 애지간히 주가 형성에서 위로 올라간 건 잘 안 뺀단 말이야. 그럼 그런 자리에서 확실하게 잡고 간단 말이야. 테마가 확실하게 돌면 확실하게 잡아간단 말이야. 이렇게 하다 보면은 지금 찍고 있는 이 종목 타점 제가 잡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잡힌단 말이야. 심지어 타점 잡히면 장전에 알려줘요. 들어가자고 아침부터. 아침부터 매일매일 수익 내다가 어 오늘 내 종목 드디어 타점 잡혔네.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갈 거잖아. 이거 한번 해보자고요.
이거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자, 아침부터 제가 그냥 싹 다 싹 다 보내드릴게요. 어, 뭐 물론 장중에라도 잡히는 게 있으면은 제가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뭐 저는 원 브이아이 정도 가면 과도 이거 더 올라간다 싶으면 때려니까 같이 잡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구독 안 해도 됩니다. 구독 안 해도 되고 돈 벌고 나서 돈 벌고 나서 나중에 구독해 주시면 되니까 일단 문자 보내주시고 그냥 돈이나 좀 봅시다. 아시겠죠? 구독 안 해도 되고 뭐 좋아요 안 눌러도 되고 댓글 안 달아도 되니까 돈이나 좀 봅시다. 아시겠죠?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아침부터 타점 한번 제대로 한번 잡아봅시다.